안녕하십니까, 피부위키 하원장입니다. 소아들은 아직 면역력이 충분치 못하기 때문에 다양한 질환들에 노출될 수가 있는데요. 아이들에게 잘 발생하는 소아 자반증이 바로 그러한 질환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소아 자반증은 알레르기 자반증이라고도 부르는데 정확하게는 HS 자반증이라는 질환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반증은 혈관에 염증이 발생하여 출혈로 인해 피부에 붉은색 반점이 생기는 질환으로 얼룩과 같은 반점들이 다리를 중심으로 한 하체에 발생하게 됩니다. 증상이 심할 경우에는 팔이나 몸통에도 발생하게 되며 또 이러한 반점들 이외에도 복통이나 관절통, 신장질환을 특징적으로 동반하게 됩니다. 특히 복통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은데 심하면 수술을 요하는 경우도 있으며 장폐색이나 구토, 복부팽만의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약 25% 정도의 환자에게는 신장을 침범하여 혈뇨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며 단백뇨가 관찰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사구체 신염이나 신부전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으므로 매우 조심해야 되는 합병증이라고 할 수 있죠. 소아 자반증이 발생하게 되면 붉은 반점 이외에 아무 증상이 없는 경우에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부모님도 계시지만 합병증으로 인해 신장 기능이 망가질 수도 있으므로 꼭 치료가 필요한 질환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서양의학적 치료는 일시적으로 증상을 완화시켜 줄 수 있는 치료만 존재할 뿐 자반증 자체를 치료할 수 있는 수단은 아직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인 재발을 막지 못하는 경우가 많고 이러한 소아 환자 부모님들이 한의원에 많이 내원하고 계십니다. 실제로 한의학적 치료는 소아 자반증과 같은 면역 시스템의 문제로 발생하는 질환에 매우 효과적인 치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여자아이의 경우에는 1년 전부터 중이염이 반복되면서 오랫동안 항생제 치료를 해온 아이로 면역력이 매우 저하되고 성장도 매우 느린 상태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감기에 걸리게 되었고 그 후 자반증이 발생하게 된 케이스였는데요. 처음에 자반이 발생하면서 심한 복통이 동반되고 팔다리가 붓는 관절 증상까지 동반되었기 때문에 대학병원에서 스테로이드 치료를 시작하였습니다. 스테로이드 치료를 하면서 증상이 모두 가라앉았지만 다시 자반이 재발하면서 한의원의 치료를 위해 내원하게 된 케이스였는데요. 한의원 치료 초반에는 자반이 조금씩 반복되고 혈뇨도 관찰되는 등과 같이 신장 침범의 증상도 보였으나 면역증진 치료를 이어가면서 증상이 모두 개선되고 4개월 후에는 재발이 하지 않는 것을 확인하고 치료를 종료하게 된 케이스였습니다. 자반증은 소아과나 피부과에서도 특별한 치료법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부모님들은 더욱더 큰 공포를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결국 자반증은 면역력의 문제로 발생하는 질환이며 한의학적 치료로 오히려 쉽게 치료가 가능하므로 소아자반증 환자의 부모님들은 너무 걱정하지 말고 언제든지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